추경 예산안을 처리하기 위한 여야 협상이 있었습니다. 밤늦은 시간까지 민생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추경안을 처리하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의 김병기 대표와 통화하고 만나고 협상을 계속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정부에서 전국민 소비 쿠폰을 십이조 원을 늘리려고 가져왔고, 국회 안에서도 더불어민주당은 일부 추가할 것을 요구를 한 상태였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연세가 많이 든 분들이 이제 곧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보훈수당을 일부 증액을 하자. 그 다음에 청년들에게 재산 증식 기회를 주기 위해서 청년 도약 계좌에 증액을 하자. 그리고 초단기 근로자들 고용이 매우 열악한 환경에 있기 때문에 고용 안정을 위한 재원을 좀 더 추가하자. 그리고 소상공인들에 대한 비용 보전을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자. 이런 사업들을 더불어민주당과 정부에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전과 관련해서 싱크홀이라든지 낙후된 상하수도 개선하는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추가하자. 그리고 지방에 도시가스를 보급할 수 있도록 조치하자. 이런 내용들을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에 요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산불 대책이 여전히 미흡하고 산불 헬기를 비롯하여 산불 이재민들에 대한 지원을 추가하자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협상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정부에서는 우리 당에서 요청한 이런 사업들에 대해서 수용하겠다는 생각이 없었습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특활비 부활 문제. 특활비 문제는 작년 십일월 이십구일 당시 예결위 전체회의에서 정부 예산안에 대해서 증액 논의를 하지 않고 감액만 하면서 일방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이 통과시켰던 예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특활비가 없다고 해서 국정이 마비되느냐, 특, 특활비 없으면 일을 못한다는 것은 황당한 이야기다. 이런 등등의 이야기들을 하면서 일방적으로 감액했던 특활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권이 바뀌고 새로이 대통령이 되니까 갑자기 특활비가 없어서 일을 못하겠다. 이번에 꼭 특활비를 반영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인 듯 보였습니다. 너무나도 후한무치하고 내로남불의 이야기입니다. 자기들이 야당이었을 때는 대통령실 특활비가 불필요하다고 얘기했다가 자기들이 집권을 하니까 특활비가 꼭 필요하다.